자, 우리가 이거 브루스 원래 이게 참 무도장 사람 많은 데서는 참 쓰기 거시기 한데, 그래도 또 요거 없는 경우를 대비해서 우리가 이제 스타트 줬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다니는 거야. 이렇게 다니는데 갑자기 여성이 되게 호흡이 잘 맞아. 스핀을 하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자, mirror spin. Mirror spin은 one, two, one, two. 그래서 여기서 밀어주면서 넘어가서 이렇게 치는 거예요. 여성 발은 몰라도 돼요. 여성 그냥 하는 대로 평상시 one two, one two. 그래서 그대로 밀어서 미러 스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자, 요거의 요령은 남성분이 서비스입니다. 제가 좋은 일에서 천당 가려고 서비스로 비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one two 치고 이런 발은 안 돼. 여성이 이렇게 오는 발은 저 하나님도 리버스 이거 미러 스핀 못 쳐요. 하나님도 이건 힘들어. 이거는 one two 하는 여자만 one two 이렇게. 그래서 약간 여성을 이렇게 나하고 이렇게 여자는 여기 보고 이렇게 좋아요. 그래서 미러 스핀이다. 밀었을 때 남성은 one two 쳐주는 거야. 그래서 미러 스핀이에요. 여기서 밀 때 one two 넘어가서 이렇게. 여기서만 하면 이제 왔으니까 자기 집으로 보내야죠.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놓는다? 요렇게 놓는다 그랬죠. 그래서 밀어서 놓고 one two가 되게 중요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마무리는 여기서 우리가 one two 놓고 그대로 넣어서 이런 식으로 딱 하면은 이렇게 해서 하고, 자, 여기서도 또 손 한번 돌려주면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번엔 바다 스핀. 이걸 잘하니까 여성한테 이제 또 이번에는 받아내는 스핀이에요. 자, 이거는 이제 지금처럼 걸어갔어. 바다 스핀은 제가 역시 또 좋은 일에 천당 가니까 비법을 가르쳐 주기 전에 일단 그림을 먼저 보세요. 자, 여성을 오고 오고 그대로 받아서 넘어간다. 그래서 바다 스핀이에요. 자기 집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나라에 춤에 외국에서 춤이 돌아가지고 다 영어인데 저는 다 우리 한국말로 제가 많이 순화시켰어요. 바다 스핀, 미러 스핀. 자, 제가 비법을 또 공개합니다. 이거는 요령이 있어요. 아까는 이렇게 세우라는데 이러면 하나님도 역시 받았지를 못해. 여성은 받아야 되니까 그냥 들어오는 대로 one two, 받아주세요. 이렇게 오는 거. 그럼 여성이 나오는 걸 그대로 받아서 넘어가는 거야. 이렇게. 어때요, 여성이? 재밌대. 한 번 하면 서운하니까 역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오는 거를 그대로 받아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여기다 이제 만약에 요거는 와서 배우셔야 될까? 기교가 있어요. 자, 한번 기교 보실게요. 자, 받아 스핀. 자, 그래서 받아서 여기서 여성을 요렇게 보내는 기술이 있어요. 원위치로. 요것도. 이것도. 그래서 다시 보면은 one two, one two 받는다 그랬죠? 그대로 받아서 넘어가서 여성을 요렇게 돌려서. 자, 그럼 아까 우리 미러 스핀도 그렇게 하면 되겠죠? 미러 스핀 요렇게 친다 그랬죠? 그래서 받아서 넘어가서 그대로 이렇게 회전력 먹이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제 좀 이렇게 잡을게요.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요거 왜 이래야만 들어가, 기술이. 이렇게 안 하면은 구두장에 많이 찍어보셨죠? 형님 아버님도 애기 나기 전에 여인숙 같은 데서 구두장에 찍잖아. 구멍을 잘못 찾아가지고. 자, one two 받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받아서 넘어가가지고 이렇게 돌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기교로 쓰고 싶어. 그러면은 그대로 받아서 그대로 기교를 쓰는 거예요. 자, 미러 스핀도. 미러 스핀은 어떻게 쓴다? 요렇게 쓰셔야 돼. 그래서 그대로 미러잖아. 그래서 넘어가서 그대로 툭 쳐서 보내는 기술. 자, 이 정도면 되겠죠? 네, 전화번호 상단에 있으니까요. 전화하셔서 배우러, 그죠? 기본 2시간부터 예약제로, 그죠? 예약제로. 가능하면 예약하기 전에 계좌번호로 넣어주시면 더 수업이 잡히죠. 예약하고 안 오신 게 어디 있습니까? 자, 그럼 또 다음 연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